진짜 마음이.
근데 오늘 하늘 너무 예쁘다. 진짜 가을 하늘.
그러니까. 가을하늘 가을하늘 야, 빨리 빨리 먹고 싶다. 아, 왜 이렇게 진짜 아파. 아, 또 너랑 나랑 또 디아코노스 이 사람이 몇 명 환자 있는 거 아니야 또?
아, 세상에.
지금 선교 회의 가는 길입니다.
아, 왜 좌회전인가?
우리 좌회전하는 거 아니에요? 아, 8절이야.
이 다음에서.
양보 좀 괜찮다.
응.
아, 아까 진짜 너무 멍해가지고.
나 너무 아픈 애 같아.
아, 일단은 나 이거 살짝 발라줘.
저 이거 냄새 싫어요. 토할 것 같아.
너무 아파.
마치 동물의 왕국에서. 아! 용마산. 용마산 역으로.
어떤 사람이 나한테 유튜브 댓글로 대답 좀 하래. 욕할 뻔했네.
무슨 대답? 아, 저거는 왜 자꾸 빵빵들이야! 아, 목 아파. 아, 목 아파. 아. <coughs> 무슨 대답? 뭐 스트리밍 하냐?
몰라, 대답 좀 해주세요.
그거 그때 언니가
뭘 대답을 하기는 뭐.
그거 할 때, 스트리밍 할 때.
싫어. 뭘, 저건 또 쳐다봤어, 우리?
건들지 마. 나 진짜 죽도록 할 수 있어.
죽도록 맞아 병원 입원하고 싶어.
죽도록 너만
하지 마, 세상. 하지 마.
나 이 냄새가 토할 것 같더라고.
근데 이게 제일 안 지워져. 조용히 답장했다. 네, 좋아요 자주 누르도록 할게요. 몇 명은 뭐 자기한테 하는 말인 줄 알 거니까. 진짜 공유는 아니더라도 좋아요 눌러줘야 되나? 왜 또 세속적이야? 근데 그 말 쓰려다 참았다.
얼굴이 너무 썩인데?
세속적이어서 씨, 그래서 야, 이 새끼야! 생일 축하 누르냐 이 새끼야? 어? 야!
제가 뭐 얼마나 잘못했나요?
그러니까 안 세속적이어서 이 새끼야. 다른 건 그렇게 누르고 이 새끼야. 다들 진짜 아저씨. 아유. 요즘 정경 오빠 제일 자주 눌러.
정령을?
응. 야, 실명 이렇게 해도 돼요. 남성 여기가 왜 이렇게 나왔어? 넌 여기가 없잖아.
어디가 없어, 다가.
아니 여기 각이 없잖아.
가게 왜 없어?
아, 난 이 각이 너무 싫어.
나는 언니랑 집에 생겨나 좋겠다. 라인. 욕심쟁이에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욕심쟁이.
이렇게 생겼어요. 보세요 여러분. 이마 주름 보여요?
나 여기랑 여기가 너무 사각이잖아, 사각.
이렇게 위로하며 사는 거죠 뭐. 별거 있나요?
생긴 대로 사는 거지. 가자!
빨간불인데요?
안 됐구나. 왜 직진 다음에 좌회전 아니야? 빨리 가!
난 넌 내 얼굴 너무 촌스러워서 싫어.
안 촌스러워요.
너무 촌스러워. 촌스러움의 극강이야.
너무 촌스럽지 않아요?
얼굴은 오각형이지? 너 쌍꺼풀 되게 촌스러운 쌍꺼풀이지?
아, 오빠.
그래서 갑자기 미스터 뿌리죠. 속상하다 진짜. 미스터 거기 갖다 놔야 돼. 큰 거를.
아, 근데 너무 답답해. 아, 나 낮잠 시간에 나가서 작업한다고 하고 싶어.
나 약간 머리 그거 같다. 이도령 머리.
도련님.
나 빨리 머리 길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렇게 굵은 웨이브 하고 싶어.
응. 난 더 자르고 싶어.
뭐? 안 돼, 은선아. 머리 기르자. 우리 기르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더 예쁠 것까지는 없는데? 나 해서 이 길이야.
저번에 이런 길로 안 왔던 것 같은데.
딱. 그래서 우리 약간 언덕배기 같은 오른쪽 위에서.
그래.
내가 운전해서 그래, 그날은.
응.
나 이렇게 쓴 사람 중간 오시는 좀 슬퍼. 빨리 주님 오셨으면 좋겠다. 나 진짜 진심. 나 진짜 진심이야.
그 젊은 그 분도 교정한 것 같아.
어느 젊은 분이?
그 슬기로운.
갑자기요? 아, 슬기로는요?
어.
근데 얼굴 너무 얼굴 너무 동그란 거 아니에요?
교정.
교정한 거 치고는?
근데 여기는 들어갔잖아. 그리고 너 입술짝 모양이 교정한 사람이더라. 이렇게 말하잖아.
그래, 맞아.
어.
맞아.
선생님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왜 그렇게 많이 근데?
이거 할 때 계속 이거를 가리느라 입술을 내렸어가지고.
습관 돼갖고?
저는 안 그러잖아요. 그래서 계속 뒤집잖아요. <laughs> 난 좀 그랬어야 되는데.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아, 여기 맨 위에 언덕에서. 맞아.
저는 정말 조금 진짜 조금 10년만 젊었으면 저는 은선이가 너무 부러워요. 저는 은선이처럼 젊고 싶어요.
정우 오빠다. 오빠!
어, 은선아.
통화 가능해요?
네, 가능합니다.
아니, 오빠 28일 날 저녁에 좀 늦게 가도 돼요?
몇 시쯤?
8시, 9시?
뭐 상관은 없어.
아니, 그날 우리 노원구 연합예배가 있는데 그 연합예배 나비아가 전도사님이 설교하시거든.
어, 응. 어, 몇 시인데, 그때가?
설교사님이.
갑자기. 갑자기라고 좀 애매하고.
5시, 6시 예배인가? 그럴걸요? 5시 반에 시작해서 아마 찬양하고 뭐 끝나면 아마 8시 됐던 것 같아.
8시쯤 끝나겠네.
점심?
8시나 9시쯤 끝나겠구만.
점심은 안 되지.
점심은 우리 결혼식 갔다 와야 돼가지고.
아,
누구 결혼식이야, 정우가?
상경이.
아, 상경이가 그날.
어,
아,
아, 상경이 결혼식이구나, 그날이. 가야지.
상관없어. 그거 늦게 와도 뭐, 저녁이니까 상관없어.
아, 힘든데. 너, 우리 괜찮은데 너가 이거, 나이가 힘들지 않나?
나이랑 힘들지.
괜찮아요.
오케이.
괜찮습니다.
오케이.
네.
알겠어요, 오빠.
편안한 마음으로 간다.
내가 선물도 준비해놨어.
대박.
나비아를 위한 선물.
우와, 역시.
그럼 우리도 준비해 갈게.
아, 그냥 마음 편하게 오시면 돼요.
<laughs>
알았어. 고마워, 정우가.
네, 다음 주에 봐요.
네, 다음 주에 봐요.
빠바.
응.
네.
이 정도면 우리가 바쁜 스케줄이라고 소화하기 힘들어.
최주연 바로 눌렀어. 인스타 말고.
저는 은선이처럼 젊고 싶어요. 주름도 없고 싶고.
저도 땡땡해서 주름이 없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그러면.
그렇다고 내가 안 땡땡해? 살이 많잖아.
언니는 안 땡땡하지. 살 빼서 언니가 그래. 나 못 가겠지.
응, 이건 늙어서 그런 거야, 은선아.
언니가 살 빼가지고 진짜.
아, 진짜 미쳐버려. 아, 오늘 아침 몸무게 62.7인데.
그거는 언니가 젊었을 때 62와 또 다르지.
62.7인데. 그래서 더 빼야 된대요.
아니지. 그러니까 그거 아니지.
의사 선생님 빼라 했는데요? <laughs> 아니 여러분, 의사 선생님이 젊었을 때 62.7이랑 다르기 때문에 58, 59까지 빼라 그랬거든요. 몸이 부모님이 당뇨랑 중풍이라서.
아니지. 가봐.
근데 왜 얘가 안 된대요?
아니지.
나 공복 혈당 106 나와서 의사 선생님 빼라고 했거든요. 근데 얘가 안 된대요. 근데 당뇨가 와야 되나 그러면?
아니지. 그거는 5년 전 62랑은 지금 62랑은 다르지.
<laughs> 그럼 어떻게 의사도 빼라 하는데? 당뇨가 와?
그거는 먹는 걸 고치면 돼요. 우리가 야채를 좀 많이 먹으면 돼.
살을 빼야 된다는데?
아니지. 살은 안 빼도 되고 먹는 걸 고치면 살도 자연스럽게 건강해지는 거야.
<laughs> 왜 살이 건강하게 빠지지 되는데 살이
오케이? 빠지면은 더 빠지면 배기 싫어. 언니 이제 말라가지고 더 이상 말하면 안 돼. 안 돼. 안 되지.
진짜 말랐다는 표현은 진짜 아니다 싶다.
아, 말랐지.
나 진짜 너무 속상해.
안 돼. 나이 더 없다.
나 진짜 너무 너무. 아, 지금 캡처 사진 2개 나왔네.
어.
와, 이 정도면 못 건드리지.
<laughs> 못 건드리지.
아무도 못 건드려.
안 건드리지.
누가 건드려. 아, 진짜 무섭다. 아, 좀 예쁘고 싶다.
충분해요. 진짜. 더 욕심 나지 말래.
아니, 은선아 이것 봐. 이마에도 나 은선아 이렇게 좀
왜 이렇게 외모에 욕심을 부릴까?
너무 늙었으니까. 난 예쁘고 싶다. 솔직히 말해서 예쁘고 싶다보다는, 아, 예쁘고 싶고 이런 애제 아, 진짜 너무 슬퍼. 늙는 게.
슬퍼하지 마요.
<laughs>
다 늙어요.
슬퍼하지 마세요. 이거 모르지? 이거 모르지?
난 슬퍼하지 마. 다른 거 하려 했는데.
하얀 첫눈이 온다고요.
작사 작곡 지으신 거 아니죠?
진짜 아니야. 들려줘?
아니야?
그 핸드폰 어디갔어? 쭉 여러분 나온다. 여러분 이 노래 알잖아요. 70년생 다 알아 이 노래. 아, 그럼 뭘 또 자랑이라고.
나는 그거 불러 했어. 그거도 슬퍼하지 마가 아니라 슬퍼하지 마.
뭐였지? <laughs> 슬퍼하지 마세요.
기억이 안 나.
막 있잖아. 와, 이 노래인가?
따라오지 마라.
아, 그치. 왜 안 나와?
사랑해 너를
왜 안 나와?
너를 사랑해.
아, 그치. 왜 소리가 안 나지? 뭐래 이거?
뭐 친 거야? 네가 쳤어?
뭐야?
뭐야 저거?
차?
어. 뭐 쳤지? 아니 이거 봐.
차 쳤나? 사람은 아니겠지?
어.
백미러 괜찮아요?
어, 우린 괜찮은데 저 차 가봐야 되는 거 아니니?
사람 있었어요?
없었어.
가자 그냥.
백미러가 있잖아. 블랙박스. 뺑소니지.
뭐 쳤나?
우리가 저 차 몸을 쳤나? 일단 세워서 내려야 돼.
아씨.
내가 운전한 걸로 해야 되는데? 일단 내가 먼저 내려.
내릴게.
나는.
여기다 우선 주차해야 되나?
아니요. 그 나무 그 장사하는 그 입구에다 해놓으면 양아치, 양아치, 개양아치예요. 나 이거 되게 세련돼 보인다. 그치? 어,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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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주장 들어왔어.
들어왔어?
물 들어와. 아, 나 씨. 엄청 많이 들어와.
어떻게?
내드릴까? 아니, 아니. 아니, 아, 미쳤나, 이거 건방지네. 아, 자존심 상해. 아, 네. 어, 빨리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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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케이 라하. Alright.
뭐 친 거야? 안 잡히기만 해, 아주. 여기 나, 거기 바뀌겠어?
안 될까요?
여기도 그냥 들어가고 저분도 여기 오신 것 같은데, 그냥.
저거 밑으로 들어가요?
우선 그냥 거기 박아, 이렇게. 우선 이렇게 직진, 직진. 우선 아니야, 우선 직진 이렇게. 이렇게 박아도 돼.
여기 차 못 들어간다 뭐라 할까봐.
박아봐, 들어가지.
저쪽으로?